자, 오늘은 트릭스터M이 정식 오픈하기 전에 펫이랑 드릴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다만 이 방법은 PC로만 가능합니다. 핸드폰으로는 불가능하고요. 무조건 컴퓨터를 쓰셔야 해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트릭스터M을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이러한 화면이 뜨게 될 겁니다. 여기서 오른쪽 상단 첫 번째 칸에 퍼플이라는 게 있죠. 이거를 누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게임 플레이어가 나오고 여기서 지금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퍼플을 다운받으시고 실행을 하시면 이러한 화면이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세 번째 칸에 트릭스터M이 있어요. 여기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여기에 설치라고 뜰 겁니다. 트릭스터 M에는 두 가지 버전이 있기 때문에 파일 검사 및 게임 설정에 들어가셔서 18세 버전으로 받을 건지 12세 버전으로 받을 건지 선택을 하신 후에 여기서 설치를 누르시면은 이러한 화면이 뜨게 될 겁니다. 여기서 윈도우에 다운로드를 클릭하셔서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아기 북극곰 분양을 보상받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아기 북극곰 같은 경우에는 오픈하기 전까지, 즉 5월 19일 23시 59분까지 퍼플을 설치하시고 보상받기를 눌러야만 받으실 수가 있고요. 하트 드릴 같은 경우에는 이 보상받기 버튼이 활성화되는 게 5월 19일 22시부터 23시 59분까지 보상받기를 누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오픈하기 2시간 전부터 오픈할 때까지 받을 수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미리 퍼플을 키셔서 아기 북극곰이랑 하트 드릴 보상받기 클릭을 하시고 5월 25일 화요일까지 PC 버전 퍼플을 통해서 트릭스터 M의 게임을 접속해야 이벤트 완료 대상자가 됩니다. 그 전에 접속을 하지 않으신다면 보상을 받으실 수가 없으니까 꼭 보상받기 누르시고 접속까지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3만 길 더 드려요 이벤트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퍼플 까셔가지고 출시하고 난 다음 25일까지 접속만 하시면은 자동으로 이벤트 대상에 포함이 돼서 지정 일자에 트릭스터의 우편함을 통해 보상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거 세 개 전부 다 지정 일자에 트릭스터의 우편함을 통해서 보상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정 날짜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 주는지는 지정 일자가 확실하게 나오면은 댓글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